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안녕하세요, 지니입니다. 오늘은 캠프닉을 가고 있어요. 원래 오전부터 가서 좀 좋은 자리를 맡았어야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오후 출발을 하게 됐고, 저희가 먼저 가서 자리를 잡고 있으면 조금 있다가 와플이 내가 올 거예요. 이게 목소리가 녹음될지 모르겠는데 잼코치님 인사하세요. 잼코치님 안 들리세요?
안녕하세요.
<laughs> 제가 짐을 다 잼코치 거에 때려 박았거든요. 근데 지금 짐을 다 저렇게 올렸더니 예쁘지 않다고 기분이 한껏 안 좋습니다. <laughs> 예쁜 걸 좋아하시나 봐요? <laughs> 대답도 안 해주네. <laughs> 오늘 기분이 안 좋은 일이 매우 많네요. 짐을 실었는데 슈퍼커브가 예쁘지 않고 <laughs> 새로 산 반모 헬멧이 달그닥거리고. <laughs>
저 지금 신경 엄청 많이 써.
뭐라고?
엄청 신경 쓰여.
엄청 신경 쓰여?
더 돌아가.
응? 어떡하지? 우리 1시간을 더 가야 되는데.
줄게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야, 기스 났어, 니꺼. 어떡해.
그냥 뒤로 더 빼. 너 신호 안 봐?
봤는데 니가 그렇게 툭 쓰고 나도 잡았는데 못 잡았어.
내가 승계하는 말 못 들었어?
좀 참, 뒤늦게 들었어.
이렇게 되는 게 뭐야?
그러니까 슬게 하고 못 알아들었어. 그 바람 소리 들리고 이래가지고.
넌 안 다쳤지?
나는 안 다쳤는데 니꺼 번호판이 찌그러졌어. 어떡하지?
다시 해야 돼.
야, 너 거 저거 까만 거 묻었는데.
나 타오고.
카울 내가 해줄게. 미안해.
너 포크도 조금 걸렸어.
나는 괜찮아. 니께 문제지. 니꺼 새 건데. 어떡하냐. 미안합니다.
내 소리가 잘 안 들려?
약간 바람 소리랑 그 막 지금 말하는 건 지금 말하면 들려.
아니, 지금 말하는
근데 네가 달리면서 말하면 바람 소리랑 소리가 들려서
좀 말아.
그러면 내가 생각하게 돼. 무슨 말이지? 이렇게 한번 버퍼링.
발가락에 타고 있다고 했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해?
아, 발가락이 타고 있다 그랬어?
안 들리네.
뭘 잘 들려? 지금 서 있는 동안 내가 한 번 말한 거야.
어.
감도가 너무 높은 거야, 뭐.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계속 물어보는 거야, 들리냐고.
아, 들리게.
방금처럼 감도가 높아가지고 네가 못 들어가지고 또 박을 수도 있잖아.
응.
그래서 내가 자꾸 감도를 물어봐.
내가 앞으로 갈까? 그게 낫겠지.
3단계 다시 올렸어. 이제 잘 들려?
미안해. 어. 예쁜 바이크가 찌그러졌어. 어?
지금 하고 잘 화났어.
유튜브가 아니야. 지금 속상해. 아, 사고를 쳤다. 번호판 찌그러지면 새로 할 수 있잖아. 이따 가서 저 뒤에 카울 얼마 하는지 보고 주문해줄게. 사고를 치고 가는 것은 기찬 저수지입니다.
얼마나 지금 나를 보냈어.
<laughs> 넌 안 다쳤지?
차라리 날 때렸어.
<laughs> 미안, 미안.
또
기스가 확실하게 났네. 뒤에. 아니, 이쪽에 근데 까만 거 컴파운드로 지워야 될 것 같아.
파운드랑 그래서
왜 컴파운드 마법 아니야? <laughs>
거기에 무조건 파운드 지나고
어, 안 돼. 아, 그래? <laughs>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. 운전면허랑 이종소형 면허랑 해서 거의 8년 무사고였는데. <laughs> 아무튼 무사고였는데 오늘 사고를 냈네, 처음으로. 7년 무사고인 이유 알지? 운전 안 했어. <laughs> 왜? 당당해. <laughs> 무운전이라고 하라고? <laughs> 이제 들리긴 해. 뭐라고? 어. 차이가 커. 응. 어. 우주인? 어. 생각해보니까 오닐스랑 소희도 그 우주인 쉴드가 있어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. 어, 그거 못 들었어. 앞에 구름 되게 그림 같다. 어, 디즈니랜드 느낌.
사고 당시 많이 놀라셨나요? <laughs> 피해자 인터뷰. <laughs> 와플이 덥겠는데? 털옷까지 입었잖아. 나 빨리 내려서 차 상태 보고 싶지. 생각보단 경미해. 그러니까 안쪽에 들어가면 있다 그랬어. 여기 괜찮네. 응. 속상하지. 응, 긁혔어. 응, 내가 카울이랑 저거 번호판이랑 해서 입금해줄게. 미안합니다. 안 닦이지?
됐어?
미안합니다. 속상할 텐데 티를 안 내네. <laughs> 사고 찍어두는 거야? <laughs> 견적 뽑아서 알려주세요. 사고를 내고 도착을 했습니다, 여러분. 타프를 쳐볼게요. 저희 타프 반대로 쳐가지고 view를 보려면 이렇게 봐야 돼요. 사이로.
옷을 샀으니까 저기도 닦아.
<laughs> 왜 나한테 그러냐?
동네 개들이 다 혓바닥을 지금 다 저러고 있어. <laughs> 혀에 흙 묻었다 지금.
이거 발에 흙 묻겠다 했어.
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아, 셀프 부메랑이야?
셀프 부메랑이에요.
<laughs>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